왁초리하면서 천트키의 중요성을 말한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?
이 초반만 재밌게 잘 꾸며놔도 뒤에 애지간히 재미없지 않으면 쭉 봐요, 팬들은.
사람들 일초 못 버텨요.
어 근데 이거는 지금 십육 초가 너무 지루해.
페이커가 이제서야 들어와 버리네.
어 이런 거 다 갖다 버리고 내가 인트로 내 인트로를 그냥 예를
디피에스 지렸다.
내가 내가 치트키가 될 수가 있어?
들면은 그냥 뜬금없는 거 해도 돼. 그러니까 꼭 이거는 래프팅이니까 래프팅 하는 모습을 인트로에 집어넣어야지.
야 역시 이 형은 그냥 천재.
뭐 사람들 다 이런 식이고, 이거는 뭐 이런 거니까 뭐 아까도 이천이십삼 왁타버스 마인크래프트를 한눈에 정리한 영상이니까 이천이십삼 마인크래프트 어 왁타버스 한눈에 보기 뭐 이런 걸로 그냥 어 그냥 고정관념 버려. 예를 들면 그냥 뭐 인트로에 이런 거 집어넣어도 되고, 뭐 천양님이 이렇게 말 거는데 빅토리님이 무시하는 거 있지. 이런 걸 인트로로 집어넣어야지. 뭐 하는 거야 진짜. 이거 너무 아니래. 전쟁 나면 다 죽어 총 맞고. 어 천양님이 예를 들면 어 빅토리님하고 가는데 빅토리님이 무시하고 쓱 지나가는 거, 이런 거 삼 초만 인트로에 놓으면 그냥 끝나는 부분인데 그냥 뭐 이런 거 왜 넣냐고. 무슨 말인지 알지? 어 그런 걸 넣어야지.
어, 꾸님 뿌듯합니다. 어, 진짜 뿌듯해. 어, 뿌듯합니다. 어, 뿌듯합니다.
너무 아니라단 말이야. 이러고 가끔씩 이게 패줘야 돼. 어쩔 수 없어. 어.
아.